안녕하세요, 여러분. 하감미소 배움터 마라톤 독서클럽의 라이언킨입니다. 마라톤 독서클럽은 매달 한 권의 책을 선정해 함께 읽고 공감하며 삶의 통찰을 나누고 있는데요. 십이월의 선정도서는 바로 노벨 문학상에 빛나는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입니다. 이 작품은 한강님의 대표작으로 한국 현대사의 아픔인 광주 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고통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의 존엄을 깊이 있게 그려낸 소설입니다. 오늘은 그 첫걸음으로 소년이 온다의 첫 번째 장인 어린 새를 오디오북 형식으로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장은 소년 동호의 시선을 통해 그날의 참혹한 광경과 그 속에 담긴 고통을 잔잔하지만 강렬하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 여정에 함께 하시며 기억해야 할 역사를 되새기고 진실과 연대의 가치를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년이 온다 일 장 어린 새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소년이 온다 일 장 어린 새. 비가 올 것 같아. 너는 소리내어 중얼거린다. 정말 비가 쏟아지면 어떡하지? 너는 눈을 가늘게 뜨고 도청 앞 은행나무들을 지켜본다. 흔들리는 가지 사이로 불쑥 바람의 형상이 드러나기라도 할 것처럼. 공기 틈에 숨어있던 빗방울들이 일제히 튕겨져 나와 투명한 보석들 같이 허공에 떠서 반짝이기라도 할 것처럼. 너는 눈을 크게 떠본다. 좀 전에 가늘게 떴을 때보다 나무들의 윤곽이 흐릿해 보인다. 언젠가 안경을 맞춰야 하려나. 네모난 밤색 뿔테 안경을 쓴 작은 형의 부르퉁한 얼굴이 떠올랐다가 분수대 쪽에서 들려오는 함성과 박수 소리에 묻혀 희미해진다. 여름이면 콧잔등을 타고 자꾸 안경이 흘러내린다고, 겨울엔 실내에 들어갈 때마다 안경 아래 김이 서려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작은 형이 그랬는데. 더 이상 눈이 안 나빠져서 안경을 안 쓸 순 없을까? 좋은 말로 할 때 들어 당장 집에 들어와. 단단히 화가 나 있던 작은 형의 목소리를 털어내 버리려고 너는 고개를 든다. 마이크를 쥔 젊은 여자의 카랑카랑한 음성이 분수대 앞 스피커에서 울려온다. 내가 걸터앉은 상무관 출입계단에서는 분수대가 보이지 않는다. 멀리서나마 추도식을 보려면 건물 오른편으로 돌아 나가야 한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너는 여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여러분, 적십자 병원에 안치되었던 사랑하는 우리 시민들이 지금 이곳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자의 선창으로 애국가가 시작된다. 수천 사람의 목소리가 수천 미터의 탑처럼 겹겹이 쌓아 올려져 여자의 목소리를 덮어버린다. 무겁디 무겁게 올라가다가 절정에서 결연히 쓸려 내려오는 그 곡조를 너도 낮은 목소리로 따라 부른다. 오늘 적십자병원에서 오는 죽은 사람들은 모두 몇이나 될까? 내가 아침에 물었을 때 진수 형은 짧게 대답했다. 한 서른 명 될 거다. 저 무거운 노래의 후렴이 다시 까마득한 탑처럼 쌓아 올려졌다가 쓸려 내려오는 동안 서른 개의 관들이 차례로 트럭에서 내려질 것이다. 아침에 내가 형들과 상무관에서 분수대 앞까지 날라놓은 스물여덟 개의 관들 옆에 나란히 놓일 것이다. 상무관에 있는 여든세 개의 관들 중 아직 합동 추도식을 치르지 않은 것은 모두 스물여섯이었는데 어제 저녁 두 가족이 나타나 시신을 확인하고 급히 입관을 해 스물여덟이 되었다. 너는 장부에다 그들의 이름과 관 번호를 덧붙여 쓴 뒤 긴 괄호로 목록을 묶고 합동 추도식 삼이라고 적었다. 다음 추도식을 할 때 같은 관이 또 나가지 않으려면 잘 기록해 둬야 한다고 진수형이 당부했기 때문이다. 이번만은 너도 추도식에 참석하고 싶었지만 그는 너에게 상무관에 남으라고 했다. 그 사이에 누가 찾아올지 모르잖아. 잘 지키고 있어. 함께 일하던 형들과 누나들은 모두 추도식에 갔다. 여러 밤을 관 앞에서 세운 유족들은 왼쪽 가슴에 검은 리본을 꽂고 몸속에 모래나 헝겊을 채운 허제비들처럼 느릿느릿 관을 따라 나갔다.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은숙 누나는 내가 괜찮다고 어서 가보라고 말하자 덧니를 살짝 보이며 웃었다. 그 덧니 때문에 어색하거나 미안해서 억지로 웃을 때도 그녀의 표정은 어딘가 장난스러워 보였다. 그럼 시장만 보고 금방 올게. 혼자 남은 너는 상무관 출입 계단에 걸터 앉았다. 검은색 마분지로 앞뒤 표지를 댄 장부를 무릎에 올려놓았다. 연한 하늘색 체육복 바지 아래로 느껴지는 시멘트 계단이 차가웠다. 체육복 위에 걸친 교련복 단추를 끝까지 잠그고 단단히 팔짱을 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따라 부르다 말고 너는 멈춘다. 화려강산하고 되뇌어보자 한문 시간에 외웠던 려자가 떠오른다. 이젠 맞게 쓸 자신이 없는 유난히 획수가 많은 한자다. 꽃이 아름다운 강산이란 걸까? 꽃같이 아름다운 강산이란 걸까? 여름이면 마당가에서 내 키보다 높게 솟아오르는 접시꽃들이 글자 위로 겹쳐진다. 하얀 헝겊 접시 같은 꽃송이들을 툭툭 펼쳐 올리는 길고 곧은 줄기들. 제대로 떠올리고 싶어서 눈을 감는다. 가늘게 눈을 뜨자 도청 앞 은행나무들은 여전히 바람에 흔들리고 있다. 아직 한 방울의 비도 바람 사이로 튕겨져 나오지 않았다.
애국가가 끝났는데도 아직 관이 정리되지 않았나 보다. 군중의 웅성거림 사이로 누군가 울부짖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린다. 시간을 벌기 위해선지 마이크를 쥔 여자가 이번엔 아리랑을 부르자고 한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울음소리가 잦아들 즈음 여자가 말한다. 먼저 가신 임들을 위해 묵념합시다. 수천 사람의 웅성거림이 일제히 멎은 순간 주변의 정적이 갑자기 도드라지게 느껴져 너는 놀란다. 함께 묵념하는 대신 일어선다. 옆구리에 장부를 끼우고 반쯤 열어놓은 상무관 출입문을 향해 계단을 오른다. 바지 주머니에서 마스크를 꺼내 쓴다. 초를 태워도 아무 소용없네. 냄새를 견디며 너는 강당에 들어선다. 날이 흐려 실내는 마치 저녁 무렵 같다. 출입문 쪽으로는 추도식을 마친 관들이 가지런히 모여있고 아직 가족이 나타나지 않아 입관을 못한 서른두 사람의 몸들은 흰 무명천에 덮인 채 넓은 창 아래에 누워있다. 다 쓴 음료수병에 꽂은 양초들이 그들의 얼굴 곁에서 조용히 타들어가고 있다. 강당의 안쪽 끝까지 너는 걸어 들어간다. 구석자리에 뉘어놓은 일곱 사람의 기름한 형상을 본다. 이들은 정수리까지 완전히 흰 무명천으로 덮어놓고 젊은 여자나 아이를 찾는 사람들에게만 잠깐씩 얼굴을 보여주고 있다. 모습이 너무 잔인하기 때문이다. 그 중에서도 맨 끝 모서리에 있는 사람의 상태가 가장 나쁘다. 처음 내가 보았을 때 그녀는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의 자그마한 여자였는데 썩어가면서 이제는 성인 남자만큼 몸피가 커졌다. 딸이나 여동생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 천을 걷어 보일 때마다 너는 부패의 속도에 놀란다. 여자의 이마부터 왼쪽 눈과 광대뼈와 턱, 맨살이 드러난 왼쪽 가슴과 옆구리에는 수차례 대검으로 그은 자상이 있다. 곤봉으로 맞은 듯한 오른쪽 두개골은 움푹 함몰돼 뇌수가 보인다. 눈에 띄는 그 상처들이 가장 먼저 썩었다. 타박상을 입은 상체의 피멍들을 뒤따라 부패했다. 발톱에 투명한 매니큐어를 바른 발가락들은 외상이 없어 깨끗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생강 덩어리들처럼 굵고 거무스레해졌다. 정강이를 넉넉히 덮었던 물방울 무늬 주름치마는 이제 부풀어 오른 무릎을 다 덮지 못한다. 너는 출입문으로 돌아온다. 탁자 아래 둔 박스에서 새 양초를 꺼내들고 모서리에 사람에게 돌아간다. 머리맡에서 가물가물 타고 있는 몽당초 불꽃에 새 초의 무명 심지를 기울인다. 불이 옮겨 붙자 입김을 불어 몽당초를 꺼버리고 되지 않게 조심조심 유리병에서 빼낸 뒤 새 초를 꽂는다.
아직 뜨거운 몽당초를 한 손에 쥔 채 너는 허리를 수그리고 있다. 코피가 터질 것 같은 시취를 견디며 초의 불꽃을 들여다본다. 냄새를 태워준다는 반투명한 겉불꽃이 어른어른 타오른다. 주황색 속불꽃은 눈을 흘기듯 따스하게 너울거린다. 그 속에 작은 심장이나 사과 속씨 모양으로 흔들리는 심지를 둘러싼 파르스름한 불꽃심을 너는 본다. 더는 냄새를 견딜 수 없어 너는 허리를 편다. 어둑한 실내를 둘러보자 죽은 사람들의 머리맡에서 일렁이는 촛불 하나하나가 고요한 눈동자들처럼 너를 지켜보고 있다. 몸이 죽으면 영혼은 어디로 갈까? 문득 너는 생각한다. 얼마나 오래 자기 몸 곁에 머물러 있을까? 더 갈아줘야 할 초들이 없는지 찬찬히 살피며 너는 출입구를 향해 걷는다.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들여다볼 때 혼도 곁에서 함께 제 얼굴을 들여다보진 않을까? 강당을 나서기 직전에 너는 뒤돌아본다. 혼들은 어디에도 없다. 침묵하며 누워있는 사람들과 지독한 시취뿐이다. 처음에 저 사람들은 상무관이 아니라 도청 민원봉사실 복도에 누워있었다. 칼라가 넓은 수피아 여고 하복을 입은 누나가 평상복 차림의 또래 누나와 함께 피 묻은 얼굴들을 물수건으로 닦아내고 굽은 팔들을 억지로 펴서 옆구리에 붙여놓으려 애쓰는 모습을 너는 멍하게 지켜보았다. 왜 왔어? 교복 입은 누나가 고개를 들고 마스크를 턱까지 내리며 너에게 물었다. 조금 튀어나온 눈이 귀염성 있게 동그랗고 양갈래로 땋은 머리에는 곱슬곱슬한 잔머리가 유난히 많았다. 그 머리카락들이 땀에 젖어 이마와 관자놀이에 달라붙어 있었다. 친구 찾으려고요. 피비린내 때문에 코를 막고 있던 손을 내리며 너는 대답했다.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 아니요, 저 사람들 중에. 그럼 확인해봐. 복도벽을 따라 누운 스무 남은 사람들의 얼굴과 몸을 너는 차근차근 들여다봤다. 확인을 하려면 잘 들여다봐야 하는데 오래 눈을 두기 어려워 자꾸 눈을 깜빡였다. 없어? 연두색 셔츠 소매를 팔꿈치까지 걷어올린 누나가 허리를 펴며 물었다. 교복 입은 누나와 또래인 줄 알았는데 마스크를 내린 얼굴을 보니 이십 대 초반 같았다. 노릇노릇 핏기 없는 피부에 목이 가늘어 조금 허약해 보였다. 눈매만은 야무져 보였다. 목소리도 또렷했다. 없어요. 전대병원하고 적십자병원 영안실 가봤어? 네. 친구 부모님은 어디 계시고 네가 다녀? 아버지만 계신데 대전서 일하시고 친구랑 친구 누나 둘이서 우리 집 상하방에 자취해요. 시외전화 오늘도 안 되지? 안 돼요. 몇 번이나 해봤는데. 그럼 친구 누나는? 그 누나가 일요일부터 안 들어와서 둘이서 찾으러 다녔거든요. 근데 어제 요 앞에서 군인들이 총을 쐈을 때 친구가 맞는 걸 동네 사람들이 봤다고 그래서.
교복 입은 누나가 얼굴을 들지 않은 채 끼어들었다. 혹시 다쳐서 입원해 있는 거 아니야? 고개를 흔들며 너는 대답했다. 그랬으면 어떻게든 전화를 했을 건데요. 우리 집에서 각 걱정할 걸 알 텐데. 연두색 셔츠를 입은 누나가 말했다. 그럼 며칠 더 이쪽으로 와봐. 이젠 시신들이 다 여기로 온대. 총 맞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병원 영안실엔 자리가 없단다. 총검으로 목이 베어 붉은 목젖이 밖으로 드러난 젊은 남자의 얼굴을 교복 입은 누나가 물수건으로 닦아냈다. 부릅뜬 두 눈을 손바닥으로 힘주어 감겨주고는 수건을 양동이 물에 헹군 뒤 꽉 비틀어 짰다. 핏물이 후드득 떨어지며 양동이 밖으로 튀었다. 연두색 셔츠를 입은 누나가 양동이를 들고 일어서며 말했다. 너 시간 있으면 오늘만 우리 도와줄래? 손이 너무 모자라. 어려운 건 아니고. 저기 끊어다 놓은 천 잘라서 저쪽에 있는 사람들 덮어주면 돼. 너처럼 누가 가족을 찾으러 오면 하나씩 걷어서 보여주고 얼굴들이 많이 상해서 옷하고 몸까지 봐야 누군지 확인이 될 거야. 그날부터 너는 그녀들과 한조가 되었다. 은숙 누나는 짐작대로 수피아여고 삼 학년이었다. 연두색 셔츠 소매를 걷어 입은 선주 누나는 충장로에 있는 양장점 미싱사인데 주인 내외가 대학생 아들을 데리고 영암의 친척집으로 피하는 바람에 갑자기 할 일이 없어졌다고 했다. 피가 부족해 사람들이 죽어간다는 가두 방송을 들은 그녀들은 각자 헌혈을 하러 전대 부속병원에 갔고 시민자치가 시작된 도청에 일손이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왔다가 얼결에 시신들을 맡았다고 했다. 키 순서로 자리가 배정되는 교실에서 너는 언제나 맨 앞에 앉은 아이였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된 삼월부터 변성기가 시작되며 목소리가 약간 낮아지고 키도 꽤 자라졌지만 아직은 제 나이로 보이지 않았다. 상황실에 온 진수 형은 너를 처음 보고 놀라서 물었다. 너 일 학년 아니야? 여기 일은 힘든데 집에 들어가라. 깊게 쌍꺼풀 진 눈이며 긴 속눈썹이 여자애처럼 예쁘장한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다 휴교령 때문에 내려왔다는 진수 형에게 너는 대답했다. 아니요, 삼 학년이에요. 저는 힘든 거 없어요. 사실이었다. 너의 일은 힘들지 않았다. 선주 누나와 은숙 누나는 베니어 합판이나 스티로폼판에 미리 비, 비닐을 깔아놓고 그 위에 죽은 몸들을 눕혔다. 얼굴과 목을 물수건으로 씻고 헝클어진 머리칼을 가는 빗으로 정돈한 뒤 냄새를 맡기 위해 몸에 비닐을 둘렀다. 그 사이 너는 그들의 성별과 어림잡은 나이, 입은 옷과 신발의 종류를 장부에 기록하고 번호를 매겼다. 갱지 쪽지에다 같은 번호를 적어서 가슴께에 핀으로 꽂아 놓은 뒤 얼굴 아래로 흰 무명천을 덮고서는 누나들과 힘을 합해 벽 쪽으로 밀어놓았다.
도청에서 가장 바쁜 사람처럼 보이는 진수영은 하루에도 몇 번씩 다급한 걸음걸이로 너를 찾아왔는데 네가 장부에 기록한 인적사항들을 벽보에 써서 도청 정문에 붙이기 위해서였다. 그걸 직접 보거나 전해 듣고 나타난 가족들에게 너는 흰 천을 열어 죽은 몸들을 보여주었다. 시거, 신원이 확인되면 멀찍이 물러서서 오열의 시간이 지나가길 기다렸다. 너무 험하지 않게만 대강 수습해 놓은 시신을 유족들은 목화솜으로 코와 귀를 막아주고 깨끗하고 좋은 옷으로 갈아입혔다. 그렇게 간단한 염과 입관을 마친 사람들이 상무관으로 옮겨지는 걸 장부에 기록하는 것까지가 너의 일이었다. 그 과정에서 네가 이해할 수 없었던 한 가지 일은 입관을 마친 뒤 약식으로 치르는 짧은 추도식에서 유족들이 애국가를 부른다는 것이었다. 관 위에 태극기를 반드시 펴고 친친 끈으로 묶어놓은 것도 이상했다. 군인들이 죽인 사람들에게 왜 애국가를 불러주는 걸까? 왜 태극기로 관을 감싸는 걸까? 마치 나라가 그들을 죽인 게 아니라는 듯이. 조심스럽게 네가 물었을 때 은숙 누나는 동그란 눈을 더 크게 뜨며 대답했다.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킨 거잖아. 권력을 잡으려고. 너도 봤을 거 아니야. 한낮에 사람들을 때리고 찌르고. 그래도 안 되니까 총을 쐈잖아. 그렇게 하라고 그들이 명령한 거야. 그 사람들을 어떻게 나라라고 부를 수 있어. 전혀 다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은 것처럼 너는 혼란스러웠다. 그날 오후엔 유난히 신원 확인이 많이 돼 복도 여기저기서 동시에 입관이 치러졌다. 흐느낌 사이로 돌림 노래처럼 애국가가 불려지는 동안 악절과 악절들이 부딪히며 생기는 미묘한 불협화음에 너는 숨죽여 귀를 기울였다. 그렇게 하면 나라란 게 무엇인지 이해해낼 수 있을 것처럼. 이튿날 아침 누나들과 너는 악취가 심한 몸들 몇을 민원실 뒤뜰에 내려놓았다. 새로 들어오는 죽은 사람들을 눕힐 공간이 더 이상 없었기 때문이다. 언제나처럼 바쁜 걸음으로 상황실에서 건너온 진수영은 놀라며 물었다. 비가 오면 어쩌려고요? 죽은 사람들로 발 디딜 곳 없는 통로를 당혹한 표정으로 둘러보는 진수영에게 마스크를 벗으며 선주 누나가 말했다. 여긴 너무 좁아서 방법이 없어요. 저녁에 시신들이 또 들어올 텐데 어떻게 해요? 상무관 사정은 어때요? 거긴 공간이 있지 않아요? 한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진수영이 보낸 사람 넷이 왔다. 어디서 수비를 서다 왔는지 어깨에 총을 메고 정경부대가 버리고 간 방성모를 쓰고 있었다. 뒤뜰과 통로에 뉘어놓은 몸들을 그들이 트럭에 실는 동안 너와 누나들은 각자 비품을 챙겼다. 먼저 출발한 트럭을 따라 천천히 상무관을 향해 걸었다. 화창한 오전이었다. 덜 자란 은행나무 아래를 지나며 이마 언저리까지 내려온 낮은 가지를 너는 뜻없이 쥐었다 놓았다.
앞장서서 걸어간 은숙 누나가 먼저 상부관으로 들어섰다. 내가 따라 들어갔을 때 그녀는 거무스름한 피 얼룩이 묻은 면장갑을 움켜쥔 채 강당 가득 들어찬 관들을 둘러보고 있었다. 뒤따라온 선주 누나가 네 앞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어깨까지 내려오는 머리칼을 질끈 손수건으로 묶으며 말했다. 거기선 계속 내보내기만 해서 몰랐는데 한데 다 모아놓으니까 정말 많다. 무릎을 맞대고 앉아있는 유족들을 너는 보았다. 그들이 돌보는 관들 위에는 액자를 갖춘 영정 사진들이 올라가 있었다. 환타병 두 개가 나란히 머리맡에 놓인 관도 있었다. 유리병 하나에는 흰 들꽃 한 묶음이, 나머지 하나에는 양초가 꽂혀 있었다. 그날 저녁 네가 진수 형에게 양초 한 상자를 구해줄 수 있느냐고 묻자 그는 선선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초를 태우면 냄새가 없어지겠구나. 여기까지 소년이 온다의 첫 번째 장 어린 새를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책의 십구 페이지까지 읽었는데요. 남은 부분은 여러분께서 직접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이 작품은 독특하게도 이인칭 시점, 너로 서술되며 독자를 이야기 속으로 깊이 끌어들이는데요. 사건의 현장에 함께 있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인칭 서술은 독자로 하여금 단순한 관찰자가 아닌 사건의 일부가 되도록 하며 책 속의 비극이 나와 무관한 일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특히 광주 민주화운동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희생자들을 개별적인 이야기 속에서 도, 조명하며 그들이 단순한 기록이나 통계가 아닌 살아있는 한 사람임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서술 방식은 일 인칭의 지나친 주관성과 삼 인칭의 거리감을 동시에 극복하며 인물의 고통을 독자에게 생생하게 전달하는데요. 나아가 그 고통이 특정 개인의 경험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 모두가 공감하고 책임질 수 있는 보편적인 인간의 고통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런 깊이 있는 독서를 통해 여러분께서도 잊혀서는 안 될 진실과 연대의 가치를 되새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두 번째 장 검은 숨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하감미소 배움터 마라톤 독서클럽은 여러분과 함께 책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